안녕하세요. 오늘 자부 좀 주의해주세요. 오늘은 세계 최고 일진 연예인의 최후입니다. 시작! 여름 여름해 sunny summer have a good time. 왔어? 이제 학교 가자. 아, 짜증나. 안녕 유리가. <clears throat> 얼굴도 못생긴 게 누구한테 인사하냐? 어? 안녕. 준호야. 응, 안녕. 얘들아, 내일 수학여행 가니까 짐 챙겨와. 장소는 해변이다. 다음날. 얘들아, 놀고 6시까지 모여. 준혁아, 나 어때? 괜찮아. 난 어때? 쟨 울반 얼짱 유미? 너무 이뻐. 나랑 바로 다르잖아. 그래, 크크. 얘들아, 크크. 그래. 어쩌고저쩌고. 룰루랄라. 아야! 유미야, 너 걘, 야, 김유미 빨리 와! 어, 야, 김유미, 너 인성 봐라. 미진이 쓰러졌잖아. 너 때문에 쓰러졌는데 사과도 안 하냐? 무슨 일이야? 자기가 한 짓 빼고 상황 설명 중. 이상한데? 다른 친구가 정확히 설명 중. 야, 유린이 너 빨리 사과해. 미진이도 미안해. 미안해. 그리고 며칠 후 유린이의 괴롭힘은 늘어난다. 엄마, 나 학교 가기 싫어. 아니, 왜? 애들이 나 괴롭혀. 뭐? 당장 신고하자. 누가 괴롭히는데? 연예인 유린. 빨리 가자. 네, 무슨 일로 오셨어요? 우리 딸이 왕따를 당해요. 왕따 하는 아이 번호 좀 알려주세요. 네, 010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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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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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버요. 이름은요? 박유링요. 여보세요? 박유링 씨인가요? 네, 그런데요. 당장 동그라미 동그라미 경찰서로 와주세요. 네? 제가요? 일단 알겠습니다. 박유링 씨? 네. 왕따 하셨죠? 네. 벌금은 1,000만 원, 감옥 5년입니다. 연예인 자격 박탈, 뉴스 나옵니다. 네, 안녕하세요. NCU 엔터테인먼트 대표 남희승이죠? 네, 그런데요. 상황 설명 중. 네, 알겠습니다. 유린이한테 퇴출이라고 해주세요. 유린씨, 당신 퇴출이랍니다. 그리고 뉴스. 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뉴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충격적이었던 어쩌고저쩌고 뉴스가 끝나고 준호와 유미. 나 너 좋아해. 나도. 이렇게 커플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 좀 빨랐죠? 죄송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R1 해주세요. 그럼 안녕!